오늘은 한국에서 꼭 가져와야 할 것과 가져올 필요 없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뭐 타겟, 월마트 이런 데에서도 옷 되게 많이 팔거든요. 그럼 보통 10불 안쪽이에요. 그러니까 한 6불, 7불 아니면 좀 저렴하면 5불 이 정도 되니까 굳이 막 한국에서 많이는 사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도 옷이 이렇게 원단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한국 원단이 워낙 좋다고 우리 다 이제 한국 면 최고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여기 옷들도 나쁘지 않고, 또 여기서 옷을 사면 여기는 대부분 세탁기도 있지만 그 옆에 드라이어가 있잖아요. 그 옷 말리는. 그러니까 여기 옷들이 그런 거 대비해서 나온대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사온 옷들을 여기서 빨고 그 다음에 드라이어에 넣으면 그게 좀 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옷들은 그거를 감안해서 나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애들 옷들은 여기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입고 있는 옷은 가져오고 굳이 막 앞으로 더 클 거 생각해가지고 그런 옷까지는 사올 필요는 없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마트에서도 너무 퀄리티 좋고 되게 저렴한 옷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셔서. 양말하고 팬티는 워낙 한국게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양말하고 팬티는 한국에서 충분히 사왔거든요. 근데 뭐 충분히라고 얘기하기엔 사실 좀 많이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 양을 보고 역시 난 너무 손이 크다 이렇게 좀 생각하긴 했는데, 미국 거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다미가 어렸을 때 제가 쭉 입혔어요. 근데 사실 미국 거 팬티 퀄리티는 진짜 안 좋긴 해요. 근데 제가 막 이런 거를 사다가 입힌 이유는 다미아가 워낙 이제 공주 빙의 시절이 좀 길었고 깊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미국에 오면 항상 이제 이런 캐릭터 팬티는 꼭 사가지고 가서, 또 다미아가 그런 한 몸에 항상 이런 공주를 지니고 있어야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팬티서부터 얘는 공주가 그려져 있는 거를 입어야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미가 한 정말 작년까지 이런 캐릭터 있는 그런 팬티를 입었는데, 지금은 여기 오면서 이런 류의 팬티는 제가 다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 면 팬티로 다 가지고 왔는데, 확실히 이런 팬티는 여기가 퀄리티는 되게 안 좋아요. 근데 공주 빙의한 아이들한테는 되게 좋죠. 그래서 팬티랑 양말은 한국에서 충분히 가져오시는 게 좋고, 저는 충분하다 못해 너무 손이 큰 나머지 팬티의 양은 솔직히 한 한 달은 정말 빨래 안 해도 될 정도로 제가 가져왔고, 양말도 한 몇 년 신을 만큼의 양은 가져왔어요. 거기다가 또 혹시라도 선물할 곳이 있으면 선물하려고 양말은 정말 많이 가져왔어요. 근데 뭐 저처럼 많이 가져올 필요는 없고, 그냥 한 1년 입고 신을 수 있을 만큼의 양말하고 팬티는 한국에서 가져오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어른들 옷은 뭐 아이들처럼 우리가 뭐 계속 자라는 게 아니니까 그냥 입던 거는 그냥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뭐 제가 있는 곳은 한국처럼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그냥 사계절 옷 다 가져와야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입던 거는 그냥 다 가져오시면 되고, 또 여기 옷들이 어른들 거 여기 기준에 small, medium, large, 뭐 엑스라지가 조금 안 맞아요. 그러니까 뭐 품이 맞으면 어깨가 안 맞고 어깨가 맞으면 품이 안 맞고 이렇게 좀 우리나라랑 체형이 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사이즈가 우리한테 딱 맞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옷은 그냥 입던 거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학용품은 한국에서 좀 가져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얘네들은 다 연필 이런 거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예쁜 캐릭터 들어가 있고 그런 거 가져와서 쓰면 애들이 다른 이제 친구들이 그런 거 되게 신기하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샤프나 이런 것도 끽해야 이제 요런 거니까 얘는 예뻐봤자 이제 뭐 칼라 좀 예쁜 거 이런 거니까 한국에서 캐릭터 있거나 예쁜 샤프, 볼펜 이런 거 가져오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오기 전에 다이소에서 예쁜 샤프랑 볼펜 캐릭터 들어가 있는 걸로 공책하고 이렇게 좀 사왔거든요. 그래서 다미아 친구 생일 파티 때 그걸로 생일 선물했는데 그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캐릭터 제품이 여기는 조금 부족하니까 한국에서 캐릭터 들어가 있는 학용품 같은 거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는 색연필하고 크레파스는 다 여기 거 쓰잖아요. 근데 사인펜이나 색연필은 괜찮은 것 같은데 크레파스는 이런 거 다 한 번 정도 써보셨었겠지만 이게 이렇게 막 발림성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발림성 좋은 크레파스 원하시면 한국 거로 사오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또 여기 애들은 거의 99%? 거의 100% 다 이거 쓰니까 그냥 튀지 않기 원하는 애들은 이런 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루미아도 진짜 우리가 한국에서 워낙 많았어가지고 색연필하고 크레파스 다 가져왔거든요. 근데 굳이 다른 애들이 다 이거 쓰니까 자기도 이거 사달라고 해가지고 있는데도 이거 사가지고 또 보냈어요. 그래서 전자제품은 솔직히 가져와도 이게 여기는 110을 쓰고 우린 220을 쓰니까 가져와도 못 쓰는 경우가 너무 많고, 저희는 전자제품 중에서는 TV는 가져왔어요. TV가 그러니까 너무 멀쩡했고 또 다들 TV 있으니까 그거를 쓰겠다는 사람도 없고 이래가지고 저희는 TV는 가져왔는데 미국이 TV가 또 굉장히 싸요. 삼성 것도 그렇고 LG도 그렇고. 그러니까 TV도 여기 와서 구매하시고 전자제품은 다 그냥 여기서 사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락앤락통 이런 거 많이 가져오라고, 가져올 수 있는 만큼 많이 가져오라고. 락앤락통을 아주 사이즈별로 아무튼 다 가져왔어요. 뭐 김치 담글 정도의 사이즈부터 뭐 종지만한 것까지 다 가져왔는데, 처음에는 그걸 이제 이삿짐을 풀으면서 아니 내가 무슨 김치 담가 먹을 것도 아닌데 뭘 이렇게 사이즈별로 바리바리 내가 다 가져왔나 라고 했는데, 막상 또 가져오니까 또 다 잘 쓰더라고요. 지금 여기 와 보니까 락앤락통을 많이 가져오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이런 스타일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건 조금 셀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쓰다 보면 약간 틀어지고, 그래서 락앤락 스타일이 별로 없고 이런 스타일일 거를 많이 파니까 왜 그 락앤락 통을 있는 대로 다 가져오라고 했는지 여기 와보니까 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미국에 챙겨오면 좋을 것 중에 하나가 비닐 봉지인데, 지금 여기 보이는 이런 비닐 말고요. 그냥 쑥쑥 뽑아 쓰는 이렇게 얇은 비닐 봉투 있잖아요. 그러니까 cling wrap 이런 데서 나오는 이렇게 뽑아 쓰는 그런 비닐 봉투 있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진짜 다 이런 스타일의 비닐을 팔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한국에서 쓰는 그 이렇게 얇은 거 이렇게 쑥쑥 뽑아 쓰는 혹은 이렇게 롤로 된 거, 그거가 여기 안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한인 마트에 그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미국 마트에는 그 봉투는 없어요. 그러니까 얇은 것 중에 완전 진짜 비닐봉지 모양, 비닐 이렇게 가방처럼 그런 모양의 비닐을 파는 경우는 있는데, 이렇게 정말 이렇게 뚝뚝 찢어가지고 쓰는 그런 비닐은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누가 그러는 거예요. 미국에는 그 수술 장갑 같은 그런 일회용 장갑은 있는데 고무장갑 없으니까 고무장갑 꼭 사오라고 어디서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고무장갑을 한 10개를 사왔네? 보니까 여기도 고무장갑 있더라고요. 근데 다만 이제 제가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제가 사온 고무장갑이 안에 그 기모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끼면은 약간 뭐라 그러나 좀 포근하다 <laughs> 그래야 되나? 그래서 그리고 좀 긴 거, 약간 이렇게 너무 짧은 거 말고 좀 긴 거로 사왔어요. 그러니까 물 좀 덜 들어가고, 그걸로 위안 삼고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미국에도 고무장갑 멀쩡한 거 많이 판다는 거 사올 필요 없으세요? 핸드폰 케이스는 물론 여기도 당연히 있긴 있는데 한국만큼 막 다양하고 이쁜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비싸요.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한국에는 여기저기서 핸드폰 케이스 팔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뭐 쿠팡이나 이런 데서 예쁜 거 막 구경한 다음에 주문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여기는 별로 초이스가 없어요. 그리고 한국보다 비싸니까 핸드폰 케이스 사오면 좋고, 안경하고 렌즈는 한국에서 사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이 안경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훨씬 다양하고 가격도 저렴한 거부터 뭐 고가까지 더 다양한 것 같아요. 렌즈도 저는 이제 가끔 렌즈 할 때는 일회용 렌즈 쓰거든요. 그러니까 일회용 렌즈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좀 사오는 게 가격면도 아마 한국이 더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한인마트가 있으니까 정말 없는 거 없이 뭐 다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아쉬운 뭐 곱창이나 뭐 이런 거는 좀 아쉽긴 하는데 한국 마트에 가면 진짜 웬만한 거 다 있어요. 특히나 뭐 LA 쪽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아쉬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한국 식당도 가까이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있는 곳은 한인 마트가 그렇게 멀진 않은데 아무튼 접근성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주 가끔 마트를 가긴 하고, 또 다행히 이제 H마트 같은 경우는 온라인 주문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주문하기도 하는데, 마른 멸치나 뭐 다시마, 미역, 요런 것들은 여기서도 팔고 있기는 하는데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가지고 오면. 저도 이제 멸치랑 오징어, 지포, 다시마, 미역 이런 거는 좀 가져와서 지금 너무 잘 먹고 있거든요. 나무로 된 그 면봉 있잖아요. 그거 사오면 좋다고 그래가지고 나무로 된 면봉 그것도 제가 사왔어요. 근데 뭐 가끔 그 나무 면봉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 나무 딱 부러뜨려가지고 이쑤셔야 될 때도 있고, 그쵸? 예. 저만 그래요? 되게 유용하지 않아요? 그 나무 면봉? 물론 이제 다른 용도가 있겠지만 저는 지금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가끔 여드름 짤 때 그걸로 딱 짜면 그냥 일반 면봉보다는 그게 좋고, 가끔 뭐 마스카라 했을 때 눈 밑에 검해지면 그걸로 닦기도 하고, 딱 부러뜨려가지고 잘 부러뜨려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쑤셔야 될 때 필요하면 그거 이쑤시고. 그래서 나무 면봉은 여기 잘 없으니까, 면봉은 있지만 나무 면봉은 없으니까 그 면봉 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기초 화장품이나 마스크팩은 한국에서 사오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마스크팩은 아직 사서 써보진 않았는데 한국에서 워낙 챙겨온 게 많아가지고 마스크팩하고 기초 제품은 한국에서 사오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의 주제였던 한국에서 꼭 가지고 오면 좋은 것, 도움 되셨어요? 영상 재밌으셨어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